안녕하세요. 릿지가든 정원사입니다. 이제야 최저 기온도 영상으로 올라가네요. 봄이 늦어 봄꽃도 늦은데요. 예년이면 이 떼따떼뜨 수선화는 만개했는데 이제야 피기 시작합니다. 영춘화도 시동을 걸었고요. 올 들어 처음 잔디밭을 긁었어요. 이렇게 긁혀 나온 마른 잔디는 멀칭제로 씁니다. 잔디밭 가장자리는 칼로 경계를 내고 잔디날로 밀었고요. 작년에 삽목했던 바닐라 프레이즈인데요. 1년 동안 뿌리 많이 굵어졌네요. 정말 오랜만에 정원에 새 식구를 들였습니다. 겨울 정원의 황량함을 가리고 싶어 상록수와 침엽수를 열심히 가꿨는데 말채나무 빨간 가지가 겨울에 예쁘고 따뜻해 보이더라고요. 볕 좋은 데 심으면 가지색 발현이 더 잘 된다고 해서 심사숙고한 끝에 여기 심기로 했습니다.
이식하는 걸 싫어해서 처음 심을 때 상당히 신중한 편입니다. 잔디를 또 한 무더기 뜯어냈네요. 잔디막이는 차차 마무리하기로 하고 아직 어려 가지는 적당히만 다듬었습니다. 해묵으면 꽤 크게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간격도 넉넉히 좋습니다. 매자나무도 심었어요. 늦가을에 잎이 빨갛게 바뀐다고 해요. 셋 다 실내에서 잘 보이는 위치입니다. 꽃이 피기 시작하면 정원은 온갖 색으로 화사해지죠. 꽃의 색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돋보이게 하도록 궁리해서 심으실 겁니다. 저도 그러려고 하는데 막상 해보면 쉽지 않아요. 원래는 이파리 색으로도 정원의 다채로움을 더해볼 생각이에요. 요새 화초 중에 잎 색이 초록이 아니고 자색이거나 은색인 것도 많습니다. 집에 있는 화초 중에서 펜스테몬과 램즈이어를 꼽아봤어요. 펜스테몬은 건조에도 강하고 추위에도 강하면서 봄에는 꽃도 피우니까 참 기특한 화초죠. 기온이 오르면서 새로 돋는 잎은 초록이지만 줄기와 꽃대가 자주색이고 잎이 어릴 때도 자주색입니다. 램즈이어 잎도 독특한 색입니다. 은색이 감도는 연초록이라고 해야 할까요? 질감도 독특해서 두 화초가 나란히 있으면 색 대비가 되면서 서로를 돋보이게 해줄 것 같습니다.
지난 겨울 가뭄이 심해서 램즈이어가 피해를 좀 봤어요. 이렇게 마른 거 처음 봅니다. 하지만 곧 회복할 거예요. 이 펜스테몬을 분주해 보겠습니다. 초봄에 가장자리는 살짝 제거했는데 칼로 썰어 <laughs> 나눠 보니 그것도 굉장히 많네요. 거실에서 잘 보이는 이 화단에 심겠습니다. 램즈이어도 꽃대를 올리면 키가 꽤 크지만 이파리는 나지막하니까 펜스테몬이 뒤로 가는 게 맞겠죠. 둘 다 개화하는 시기도 비슷해요. 비나 한번 흡족하게 내려주면 정말 좋겠어요. 지난 겨울 실내에서 파종해 키운 펜지와 보라유채는 화단에 모두 심었고 이상하게 안 자라는 에린지움도 마침내 내다 심었어요. 이제 알아서 해야 합니다. 추위에 약한 일일초와 메리골드는 여전히 실내에서 햇빛과 물 시중을 들어야 하고요. 4월 중순은 되어야 바깥에 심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블루벨 <laughs> 이거 어떻게 나눠 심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